남구가 코로나19로 인해 침체된 지역 소상공인들과 구민들의 경제 활성화를 위해 다양한 정책을 마련해 시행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김석진 기자가 소개합니다.
남구가 다른 지자체와 차별화하는 경제정책이 있습니다. 지역화폐인 오륙도페이와 공공배달앱인 어디고입니다. 코로나19 장기화로 위축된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해 이 둘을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우선 오륙도페이 결제 고객에게 추가 할인 등을 해주는 스타 가맹점과 착한 가격 업소 88곳의 방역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공공배달앱인 어디고는 출시 1주년을 맞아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지난 8일부터 오륙도페이 앱으로 어디고 전용 5,000원 쿠폰 1,000장을 선착순으로 발급했습니다. 또 오는 15일까지인 코리아세일페스타 기간에 오륙도페이로 20만 원 이상 쓴 회원 중 50명을 추첨해 2만 원을 충전해줍니다. 이와 함께 정부의 전통시장 활성화 이벤트 참여도 홍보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넷째 주 일요일을 전통시장 가는 날로 지정하고 시범 운영 중입니다. 오는 28일 그 첫 이벤트로 전통시장에서 3만 원 이상 구매하면 추첨을 통해 선물을 줍니다. 응모 방법은 구매 영수증을 사진으로 찍어 이벤트 홈페이지에 올리면 추첨을 통해 경품과 모바일 온누리 상품권 등을 증정합니다. 이처럼 최근 지자체들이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한 다양한 행사를 마련하고 있는 만큼 이를 잘 활용하면 가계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BTV 뉴스 김석진입니다.